글로벌 리더로 꿈꾸며 애터미의 매력에 푹 빠져있는 스타마스터 왕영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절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 부자가 되는 게 저는 꿈이었습니다. 가난하게 살았으니까. 부자가 되기 위해 한국으로 시집 왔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한국에 오면 그냥 부자가 되는 줄 알았어요. 살다 보니 한국이라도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게 알게 되면서 집 근처에 생선가게에 일하게 되었습니다. 일도 배우고 돈도 벌고 한국말도 배우고 한국말 하나도 못했어요. 저한테 제일 어려웠던 게 한국말이었습니다. 부자로 살아보겠다고 여러 가지 일 해봤지만 애터미 만나기 전에 생선 아줌마였습니다. 제가 자주 갔던 미용실 원장님 통해서 애터미 정보 받았습니다. 아무리 제품 좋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품도 쓰지 않고 회원가입도 안 했습니다. 자주 그 언니가요, 말도 많고 목소리도 크고 저는 너무 싫어서 안 썼습니다. 언니, 나는 괜찮아요. 나는 좋은 화장품 쓰고 있어요. 언니나 쓰세요. 그랬어요. 거절했습니다. 많이. 네, 어떤 날 중국의 친한 친구 생일 날짜 얼마 남지 않아서 저도 그 원장님한테 미안해서 화장품 한 세트 사서 친구한테 보냈습니다. 친구가 쓰고 나서 이 무슨 화장품이야? 너무 좋네? 저는 아, 그래? 그 뒤로 회원 가입도 하고 화장품도 바꾸게 쓰게 됐습니다. 쓰고 보니까 기존에 쓰던 화장품보다 훨씬 더 촉촉하고 윤기 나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집에서 필요한 거 치약, 칫솔 다 바꿔 쓰면서 가게에 오던 손님들도 소개하고 같이 썼습니다. 이 사진은요, 저는 가게 시작할 때 30대였습니다.
생선 아줌마였다고 했잖아요. 시장 중간에 맨 앞에는 생선 팔고요. 가게 안은요 중국 식품 팔고요. 중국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는 거 보고 식품 같이 팔게 되면서 중국 친구들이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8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가게 했지만 부자는 안 되고요. 그냥 집에서 반찬값, 아이들 용돈만 벌었습니다. 나의 부자의 꿈 어디 가버리는지 혼자 가게에 앉아 있을 때 정말 나의 노후, 아이들 미래, 부모님의 노후 많은 것들이 생각하면서 우울해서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이렇게 살려고 한국 오는 거 아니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갈까? 사실 다단계인지도 몰랐어요. 제품 좋다고 하는데 믿지도 않았어요. 그냥 나 가게 사장인데, 가게 사장이지만 돈이 벌지도 <laughs> 못하고, 예, 꿈이 잊어버리고 그냥 하루하루 살고 있을 때 친구가 화장품 너무 좋다 하니까 저도 쓰고 손님한테도 소개도 하고 첫 수당 받았을 때요, 7만 원 정도 받았어요. 사실 그 7만 원요, 저한테 크게 감동이 없었어요. 워낙 돈이 나가는데 많아서, 돈이 필요한데 많아서. 그런데요, 전에 화장품 썼을 때 그냥 샘플만 받았는데 애터미에 나도 쓰고 소개도 하고 돈이 주네? 조금 호기심 가졌어요. 관심도 가지게 되면서 이때는요, 그 원장님이 스폰서라는 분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스폰서님, 저의 애터미 사업자로 안내해 주시고 성공자로 이끌어 주신 스폰서님이십니다. 스폰서님 이 자리도 계신데요. 지금 생각해 보니 마케팅 플랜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글로벌 회사이다. 시스템 소득이다. 애터미는요, 한 달 5천만 원 벌 수 일이다. 저는 사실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오토 판매사 되면 한 달 200만 원 이상으로 지속으로 계속 들어온다는 말이 귀에 들렸어요.
가게 하면서 200만 원 계속 들어오면 그 200만 원 중국에 계신 부모님께 노후 책임질 수 있겠다 생각에, 가게 하면서 3년 동안 오토 판매사 목표로 하면 되겠다. 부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월 마감이 없고 포인트 소멸되지 않아서 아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었지만 오전에 센터 출근하고 세미나 한 번도 안 빠지고 가게 하면서 애터미 했는데요. 일본어로 알리고 중국어로 알리고 가게 오는 손님들한테 알리고 중국어로 제품 보내고 소비자 만들고 일본어로 알리고 제품 보내고 일본어 가는 친구 저에게는 첫 글로벌 회원이 되었고요. 가게보다 애터미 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가게에 신경을 못 쓰고 가게 장사는 더욱 더 안 좋아졌습니다. 3년 동안 목표했던 오토 판매사 많이 벌었습니다. 2년 동안 한 달 7만 원, 많이 벌을 때 14만 원이었습니다. 와, 이렇게 하면 3년 되더라도 오토 판매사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요, 하면 된다는 거 확신이 얻었어요. 세미나 안 빠지고 들으니까. 회장님 강의 중에 이런 말씀 하셨어요. 사랑한 사람들이 위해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고. 부모님께 효도는 용돈만 드리는 것이 아니다. 생활비 드리는 것이다. 바로 저에게 한국에 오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았어요. 맞다. 나도 성공하고 싶다. 꼭 성공할 거야. 용기 내서 가게 정리하고 애터미 전업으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부터요, 3년 아니고 오토 판매사 되었고요. 마상 전업으로 시작하니까 인맥이 없어서 면허 딴지 8년 만에 중고자동차 여기 나와 있죠. 30만 원짜리 2차 파트너 사장님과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울산 주변에 정말 안 간 곳이 없이 열심히 다녔습니다.
가게 사장님들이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점심때 배는 안 고픈데 팔아줘야 되니까 이 가게 가서 만두 시켜 먹고 다른 가게 가서 냉면 시켜 먹고 또 다른 가게 가서 또 시켜 먹고 계속 먹었어요. 배가 터져질 것 같았어요. 이래 하다가 가게 사장님들이 친해지고 가게 사장님들이 전단지 두고 가라고 많이 소개해 주겠다고 이러면서 개철기 통해서 소비자도 늘어나고 부업자도 나오고 중국 사람만 나와 있을까요? 아닙니다. 소개와 연결 통해서 한국 소비자도 사업자도 나왔습니다. 그 중에 저는 위챗을 통해서 한국분이 친구 추가되었는데요. 이분이 다단계 경험이 있으신 분이에요. 센터로 안내해주고 직접 센터 찾아와서 비전이 알아보고 지금은 샤론로즈 마스터입니다. 또 한 분이 저의 친한 한 살 많은 언니 남편분이 와이프 보고 왕영홍 가게 가지 말라고 왕영홍 다단계 하고 있다고 말리러 오다가 애터미 비전이 알고 지금 샤론로즈 마스터입니다. 또 이분이 통해서 20년 이상 보험하던 누나 애터미 비전 알리고 보험 그만두고 이 자리에 샤론로즈 마스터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한 단계 힘으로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꿈 있으시죠? 애터미 통해서 성공하기로 결단하셨나요? 오늘 이 자리에 애터미 알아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제대로 알아보시고 우리 회장님이 성공하기로 결단하셨으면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를 애터미 소개해 주신 미용실 원장님 지금 사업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저에게 할 수 있다 외칩니다. 나로부터 1분 사업자 마음으로 좌우 가리지 않고 소비자 만들고 파트너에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후원 활동했습니다.
즐겁게 사업하기 위해서 등산 모임, 단합회, 운동회 등 형제 라인도 친하게 지낼 수 있었고 세미나 초대 시 서로 응원해주고 도와주는 재신합력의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애터미 하기 전에 시스템 소득이라는 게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일하면 됐습니다. 현재는요, 애터미 무한단계 글로벌 원 마케팅 통해서 많은 나라의 소비자와 사업자, 전 한국 곳곳의 소비자와 사업자들이 통해서 시스템 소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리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 저는 중국의 여동생 제품 애용자로서 언니 도와주는 마음으로 제품 전달하였는데요. 중국 법인 오픈 후 수많은 소비자 자동 매출 형성되면서 애터미 시스템 소득이라는 비전이 알게 되면서 사업으로 진행하고 세일즈 마스터의 오토 판매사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화장품 선물로 받은 친한 친구 제품 갖고 확신을 가지고 노후 준비하기 위해서 애터미로 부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딸이 있습니다. 대학교 가지 말라고 애터미 대학 3년 동안 공부해보라고 해서 현재는요 다이아몬드 마스터입니다. 저는 막내 딸이 있습니다. 이번에 20살 됐습니다. 엄마, 나 언제 회원 가입돼? 회원 가입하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왔잖아요. 한국말 하나도 하지 못했습니다. 실수한 적도 많았습니다. 다단계 경험이 없기 때문에 스폰서, 파트너 개념도 몰랐지만 한국인이나 중국인이나 성공하고자 하는 이유가 명확한다면 시스템 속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안내자로서 역할 잘 해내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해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해낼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단순히 부자가 되는 꿈이 아닙니다. 지금은 수많은 파트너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할 겁니다. 글로벌 리더로 꿈꾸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애터미 회원 여러분, 성공을 기원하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